까라티비입니다. 최근 광주의 한 남자 선생님이 성비위로 직위해제를 당했습니다. 성비위는 좀 생소한 말이죠. 성비위는 성에 관련된 말이나 행동을 통해 상대방에게 불쾌감, 혐오감, 성적 굴욕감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배이상한 중학교 교사가 중학교 이 학년 도덕과 수업의 성윤리 단원에 억압당하는 다수라는 프랑스 단편 영화를 상영하고 성과 관련해 사회적 물의를 빚은 발언들을 인용했습니다. 이에 불쾌감을 느낀 학부모가 민원을 제기해 광주시 교육청은 해당 교사를 수업에서 배제하고 직위해제한 것입니다. 억압당하는 다수라는 영화가 뭐길래 일어나 궁금해 찾아보았습니다. 설렁설렁 들으니 귀에 거슬리는 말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첫 느낌은 굳이 이를 교재로 선택해야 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가 뜻하는 바도 잘 모르겠더군요. 뭔 의미가 있기에 많은 사람들이 보겠지 하는 마음에서 다시 진지하게 보았습니다. 두 번째도 뭐가 어쨌다는 거야. 세 번째 보고 댓글을 보니 응, 이해가 되더군요. 댓글에 이렇게 눈높이 교육으로 보여줘도 못 알아듣는 사람이 수두룩하죠. 내 말 하는 글이었어요. 저 여자가 마지막에 길을 걸어가는 동안 남성들에게 성희롱을 당하죠. 길을 걸어가는 동안 잠시나마 남성과 여성의 인권이 바뀐 걸 상상한 모습, 그러나 이내 현실을 마주하게 되는 모습이 참으로 안타까워요 하는 남성도 있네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도 다 보여주고 싶은 영상입니다라는 글도 있고요. 배상원쌤에 관한 댓글도 있어요. 학생들에게 이 영화 보여준 교사가 직위 해제당했다는 건 아마도 헛소문이겠지. 그게 사실이면 우리나라는 완전 꼴통들이 지배하는 미친 나라였네요. 다음 댓글은 엄청 길게 썼어요. 댓글이라기보다 소감글이네요. 와우. 처음은 여자가 알몸으로 나와서 그저 웃음기 있는 얼굴로 영상을 지켜봤다. 하지만 끝까지 본 뒤 여러가지로 심각해지고 많은 생각이 든다. 내가 봤던 것 중에서 가장 여자가 사회적으로 어떤 불평등을 고통을 받고 있는지를 뼈에 사무치도록 느껴지는 영상이었다. 그저 한국의 인터넷에 골빈 여자에게 모욕당한 남자가 적어놓은 글만 읽었을 땐 여성의 인권이 남성의 인권에 억압되어 이제는 폭력적으로 보복하려 한다 생각을 했었다. 하지만 그건 일부일 뿐 여전히 우리 사회는 많은 것이 바뀌지 않았다 생각이 든다. 희롱당하는 장면이 가장 충격적이었다. 내가 봤을 때 그저 남자들의 가벼운 장난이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보니 저렇게 모욕적일 수 없다는 생각이 든다. 성폭행도 충격이었지만 여성 경관의 태도는 심히 놀라는 걸 넘어 화가 치밀어 오른다. 성적인 수치심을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조사하지도 다듬어주지 못할 망정 일을 할 생각을 않고 이성 부하에게 성희롱이나 하고 남자에게 스스로 포기하길 권장하고 그 발언으로 남자가 화를 내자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협박까지 한다. 마지막으로 부인의 태도도 정말 야박하다 생각한다. 그저 자기 부인에게 탓을 돌리려는 태도가 정말 사랑해서 결혼한 건지 의심이 간다.
저 경관의 태도는 남녀의 문제도 일부 포함하지만 근본적으로 권력을 이용해 자기에게 이권을 얻으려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벌레 같은 것들이 문제라고 생각한다. 다시 한번 여자와 남자의 평등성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고 스스로 반성하는 시간을 갖게 하는 영상이었다. 이 댓글을 읽고서야 이 영화의 본뜻을 이해하게 되더군요. 댓글의 답글들은 엄청 험악하더군요. 요번 사건을 보는 입장도 그리하리라 생각합니다. 학생들과 학부모는 어느 부분이 그토록 불편했을까요? 광주교육청은 배 이상한 쌤이 몸 그리 큰 잘못했다고 직위해제까지 했을까요? 이 영화를 만든 엘레노어 프리아트 감독은 이 소식을 듣고 학생들에게 편지를 띄웠습니다. 들어보시죠. 학생들보다 오히려 장휘국 교육감 잘 들으라 하는 것 같네요.
학생 여러분께 영화를 만드는 사람인 저는 예술은 정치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술은 작가와 관객들이 세상에 관해 질문할 수 있도록 하거든요. 프랑스 여성으로서 저는 제가 살아가는 사회가 불평등한 것이 늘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십 대였을 때부터 불평등을 경험해왔죠. 십 대이신 여러분들은, 특히 그 반의 여학생분들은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영화를 통해 여성으로서의 제 관점을 남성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남성들은 때때로 여성들이 무엇을 경험하는지 전혀 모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는 모든 남성이 가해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당연히 아니죠. 저는 매우 짧은 이 영화가 이렇게까지 성공할 줄은 몰랐습니다. 영화에 대한 뜨거운 반응은 제게 자신감을 주었고 저는 이 영화를 장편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넷플릭스에서 인기가 많아요. 세계 여러 곳으로부터 메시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메시지들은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모두 차별에 지칠 대로 지쳤다고요. 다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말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여성들만이 아니랍니다. 키가 너무 작은 사람, 너무 뚱뚱한 사람, 피부색이 어두운 사람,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사람들 등등등 가부장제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제가 찍은 몇몇의 장면들 때문에 충격을 받은 분들이 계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신이 알아차리셨으면 해요. 제가 촬영한 이미지들은 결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보다 충격적이지 않다는 사실을요. 그 이미지들은 그저 불평등한 사회를 비추어주는 거울일 뿐입니다. 부디 의미 없는 싸움을 멈춰주세요. 대신 차별과 싸우세요. 여성들을 희롱하는 것에 대항해 싸우세요. 여성을 향한 폭력과 성차별에 대항해 싸우세요. 강간의 문제와 싸우세요. 하지만 당신에게 성차별과 성희롱에 대한 정보를 주고자 했던 사람과 싸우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야말로 당신에게 힘을 주고자 하는 분들이니까요.